내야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강한 타구가 빠져나갑니다. 지금도 강한 타구가 빠져나갑니다. 이 타구 바라보면서 볼 세이브예요.
승부세요.
받아 때렸고 적시타가 됩니다. 3루 주자 득점.
3구 비껴 맞은 타구 애매한 위치입니다. 사이에 떨어졌어요.
다시 오른쪽 빠져나가는 안타.
비껴 맞은 타구 애매한 위치입니다. 사이에 떨어졌어요.
한 점을 더 도망갑니다.
네. 끌어당깁니다. 오른쪽에 안타.
자, 1루수 맞고 굴절됐는데요. 오. 자, 일단 세이브됐고 부상이 있습니다.
좌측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스코어 3대3 동점.
깎여 맞았습니다. 자, 깊은 타구에요. 던지지 못합니다.
있는 스윙이 우중간을 갈랐습니다. 받고 2루까지 전력 질주. 2루 밟고 3루까지 뜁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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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뜁니다. 볼 떨어뜨렸고 3루까지.
투수 잡지 못했고요. 유격수 전진 1루 1루에서 세이프. 빠릅니다. 내야 안타.
다시 오른쪽 빠져나가는 안타. 내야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때렸습니다. 느린 땅볼 2루수 잡아서 재빨리 1루 1루에서 깊숙합니다. 유격수 잡았습니다만 1루에 던지지 못합니다.
1루 강습. 1루에서 간발의 차.
잘 받아치면서 우중간을 갈라놓습니다. 2루까지 3루까지 갈 수 있을까요? 3루까지 내닫습니다. 볼 연결됩니다만 3루에 먼저 들어갑니다. 홈으로 볼 연결 먼저 들어옵니다. 홈으로 볼 연결, 홈의 승부, 태기 세이브예요. 강한 타구가 결국 빠져나갑니다. 2루까지 여유 있을 듯 2루에서 스피드를 줄입니다. 지금은 좌중간 떨어지는 안타. 3루 주자 걸어 들어옵니다. 한 점을 만회하는 적시타. 강한 타구가 결국 빠져나갑니다. 2루까지 여유 있을 듯 2루에서 스피드를 줄입니다. 이제는 3대1이 됐습니다. 받아 때린 타구가 중견수 쪽 높게 뜨는 타구 점프 잡지 못합니다. 2, 3루를 향해 갑니다. 볼 연결. 다시 2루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양준혁 위원, 박재용 위원, 한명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